오늘은 우리 일 년에 우리 십이월에 있는 아주 중요한 행사죠. 우리 성경 요절 암송대회 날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우리가 암송하고 우리가 매주 듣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나오는 이 디모데후서에서 나오는 지금 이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성경, 이 성경이 과연 무엇을 가리킬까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지금 바울이 이 말씀을 적고 있는 이 디모데후서라는 이 서신을 적고 있는 이 때에 이 성경은 구약 성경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이죠. 아직 신약 성경은 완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 신약 성경은 지금 이제 현재 편지로서 우리 서신이 왕래되고 있고, 그리고 아직 정경, 이게 성경의 정확한 이 성경, 이제 정해진 성경으로 받아들이는 정경, 정경화 작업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신약 성경의 성경으로의 편입은 훨씬 뒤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디모데후서 삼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성경은 구약 성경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알았으니까 그때는 아직 신약 성경에 그 어떤 성경도 기록되지 않은 그러한 때이거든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의미하는 것이죠. 구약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으로 우리에게 전해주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율법의 말씀으로 기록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것이다 라고 했을 때에 이 말씀은 성경, 구약 성경, 특별히 율법, 십계명의 말씀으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말씀이라는 것이죠.
또한 삼 장 십칠 절에 이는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셨고, 또 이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 얻는 지혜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 십오 절 마지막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성령은 능히 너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그래서 구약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에, 이끄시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죠. 신약에 와서도 예수님은 새 시대의 율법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를 들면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에 나오는 산상수훈의 말씀은 우리 신약 시대의 새 시대의 율법이죠. 그리스도인들이 앞으로 구약 성경과 함께 신약 시대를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가르쳐주고 있는 율례의 말씀, 새 시대의 율법의 말씀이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다음에 애통하는 자는, 온유한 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다 새 시대의 율법의 말씀인 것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소금의 역할은 이 세상 속에 녹아져서 소금의 맛을 내는 것이 소금의 역할이죠. 빛이라, 세상의 빛이라. 우리는 빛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도 역시 신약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새 시대의 율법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구 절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이를 성경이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구약 성경이죠. 율법의 말씀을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여러분, 유대인들은 신앙교육에 철저하게 성공한 민족입니다. 물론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해서 복음을 가지지 못했죠. 지금도 아직까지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와 똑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인 유대인들은 수천 년 동안 나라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신앙교육에 성공한 민족이 유대인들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왜 이렇게 수천 년 동안 나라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신앙교육에 성공해 오고 있을까?
반면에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제 우리 주일학교라 그러죠. 주일학교가 시작한 지가 이제 백몇십 년이 되고, 그 다음에 종교개혁 이후에 우리 기독교가 이제 여러 또 종교 이제 갈래로 나뉘어져서 지금까지 이제 내려오고 있는데, 현재 와서 우리 기독교의 교육의 위기라고 하는 그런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그것은 바로 유대인들은 율법, 하나님 말씀을 철저하게 가르친 것이고, 우리는 우리 시대에 우리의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율례의 말씀을 잘 가르치지 못하였기 때문이다라고 많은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율법의 말씀을 잘 가르치지 못한 거죠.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 서로 사랑하라에 해당되는 율례의 말씀을 우리 자녀들에게 철저하게 가르쳐야 되는데 가르치지 못한 책임이다 하는 것입니다. 반복적으로 가르치고 외우게 하고 암송시켜야 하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어릴 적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손목에도 메고 이마에도 써서 붙이고 모자로도 쓰고 다니고 해서 율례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그 말씀 따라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신앙교육에 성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도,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 기독교에도 교리가 있죠. 어떤 교리가 있습니까? 대교리 문답과 소교리 문답이 있죠. 네, 앞으로 저희 교회도 이 교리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강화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릴 적부터 우리 자녀들이 이 하나님의 율례의 말씀을 잘 교육을 받아서 말씀이 그냥 마음속에 잘 박힌 못처럼 심겨져서 이 말씀 때문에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찾아와도 신앙에서 벗어나지 않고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그런 우리 다음 세대로 키워나가고 싶은 것이 제 소망입니다. 그래서 이 율례의 말씀, 교리의 말씀들을 우리 자녀들에게 어릴 적부터 잘 가르쳐야 한다. 우리가 가진 복음을 저들에게 잘 전수하기 위해서 이 율례의 말씀, 하나님 말씀, 생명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또 우리도 이 가장 귀한 선물인 이 성경을 소중히 여기셔서 우리 시대에 하나님 말씀이 더욱 흥황하고 부흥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풍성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 갈 수 있는 일에 충성하고 헌신하시는 우리 복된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요절 암송 대회에 요절을 암송하는 것은 아주 큰 사명이 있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가 배운 이 요절의 말씀이 우리 자녀들에게 잘 전수되어져서 앞으로 백 년, 이백 년 예, 우리가 부흥하고 성장하는 밑거름이 된다는 사실을 잘 기억하시고, 우리가 암송한 말씀 우리 자녀들에게도 잘 물려주셔서 예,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말씀이 흥황하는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